아.
잡아. 아니. 잡을래?
아니. 저. 아, 삐에로님, 나 웃고 있는 삐에로가 좋아요. 아, 삐에로님 알려줘요. 난 웃고 있는 삐에로가 좋다고요.
음, 정한이 형 소고기 맛있다.
그래, 소고기는 누가 구워도 맛있어.
<laughs> 고맙다고 얘기한 걸까, 무시한 걸까?
아니야, 고마워라고 한 거야. 호싱아, 또 구워줄게. 잡아도 소용없는 거. 늦어치기! <laughs> 대탈출! 네! 갈게!
가, 가. 이거 좀 약간 좀 내가 창피했는데. <laughs> 잠깐만, 이거 내가 좀 사과를 해야 되나?
어, 미안해. 우리 어쩔 수가 없어. 형을
미안하다.
그래, 버려.
준이 엉덩이를.
야, 엉덩이 안 되지. <laughs> 엉덩이 안 되지.
아니야, 내가 준아, 나 내가 그냥 너 다 다 적셔줄게. 고양이 크림 먹방.
어, 너무 달아. 음, 너무 달아.
하나, 둘, 셋.
손가락.
손가락.
Your choice.
아,
choice.
정한 씨 하나.
이야. 으히.
야, 진짜 잘 나왔다.
어, 이쁘다. 형, 약간 웃어도 이쁠 것 같아.
어, 살짝 미소 좋다.
어. 오, 잘 나온다. 카메라에 대고 앙 하지 마. 한번 손, 손.
하지 마. 야, 우지 형 거의 연습생 때로 돌아갔는데?
하나 물어볼까? 앙? 앙? 어.
아, 물어도 멋있을 것 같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배 진짜 커다. 뭐 배가 보여? 아니야, 이거 다 티셔츠야.
섹시? 어떻게 보여주지? 큐티? 귀여운 비법? 나는 그래도 솔직하게 말하면 난 애교가 좀 많은 편인 것 같아. 그 이유는 엄마, 아빠, 할머니한테 사랑 많이 받고 자라서 그랬던 것 같고, 더 사랑받고 싶어서 자연스럽게 애교가 많아졌다고 해야 할까?
그, 그. 어, 우지 형, 나를 위해 저녁을 차려줬어.
아, 확실히, 아, 확실히 우리가 넓네.
아니 내가 표 너무 입을 계속 벌리고 있었나 싶어서 봐봐요.
어, 그걸 아는데 말해주기 싫은 거야.
계속.
우리 오리 디너.
아 근데 좀 한 번은 아쉽긴 해 나도.
자연스러운 맛이 있는 거지 진짜. 이런 거 만들어지는 거 하지 말라고. 그냥 어 워면 워야. 왜 왜 워? 이러려고 해.
오케이.
얼마나 예뻐 지금. 얼마나 행복해 보여.
그런가?
스파이다. 어디 내놔도 부끄러운 내 친구.
울렸다 옷땅 울려요.
갔다 와야지. 그러면 갔다 와.
그런 부분에서 조금 더 연구를 하고 해야 되는 게 좀 부담스러웠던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뭔가 그 하루를 이끌어가야 되는 주인공이 된다는 게 너무 부담스러웠습니다.
그러면 저 소원권 쓰겠습니다.
아니에요, 제발요. 진짜, 진짜 제발요.
제가 조금 나눠줄게요.
아, 제발요. 아, 진짜, 아, 진짜 제발.
N행시 장인이잖아.
하나, 둘, 셋, 우!
우지야.
하나, 둘, 셋, 지!
지수는. 지수는.
네, 저희 지금 크러쉬 사전 녹화를 아침에 와서 끝냈습니다. 좀 이따가 캐럿분들을 만나는데 캐럿분들이 좋아해 주셨으면 좋겠고 열심히 준비했으니까 많이 사랑해주세요.